Many forms of research. 많은 연구의 형태는 lead naturally to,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양적 데이터로. 아이, 당연히 연구하다 보면은 데이터의 양이 쌓인다는 소리야. 당연한 얘기를 써놨어. 자, 그래가지고 뭐 그 밑에 내가 quantitative 했는데 이제 numerical 또는 numerical 이렇게 쓸 수 있는 단어고 반대말이 qualitative야. 말도 안 되고 이건. 연구는, 행복에 대한 연구는 측정합니다. 횟수야. 어떤 횟수? 누군가가 웃는 횟수를. 우리가 보통 행복할 때 웃으니까 아, 많이 웃으면 행복하구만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지? During an interaction, 상호작용 동안에. 그리고 a study of memory, 기억에 관한 연구는 측정할지 몰라. 뭐를? 항목의 수를 개인이 회상할 수 있는, 기억할 수 있는 한 개, 다섯 개, 아, 합니다. 일 분, 오 분, 십 분 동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억력 테스트가 가능을 하겠지. 근데 asking people, 사람들한테 묻는 것은 의주동이지. 얼마나 많이 일 년에 그들이 슬픈지를. 자, 준영, 너 이천이십사 년도에 너 몇 번 불행했어? 모르잖아. 저런 대답 나온다고. 이런 거는 또한 산출할 수 있대. 뭐를? Quantitative 데이터를. 근데 신뢰도가 높지 않을걸? It might not be reliable. 이거 믿을 만하지 않을 것 같아. 응답자의 회상은 may be inaccurate. 자, 요 질문을 우리가 준영이를 생각해야 돼. 그렇지? 정확하지 않을지 몰라. 그리고 그들의 정의, 슬픈이라는 단어의 정의는 되게 다양할 수 있잖아. 아니, 누군가 돌아가셔서 슬픈 것도 있지만 어, 여자친구한테 채여서 슬픈 것도 있고 성적이 안 나와서 슬플 수도 있고 많단 말이야. 근데 그 정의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할 거 아니냐? 나는 성적이 안 나왔어. 그러면은 난 그 슬픈 게 아니고 난 그건 짜증이란 감정이야. 그래서 슬픔이 안 들 거야. 카테고리가 명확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승현 뭐를 하래? 뭐를 하래? 그러니까 구체적 질문. 질문이 아니고 구체적 질문을 하라고 있어. 자, 흥분하지 말고 참. 이렇게 잘해줘야죠. 그러나 질문하는 것은 how many times in the past year? 작년에 몇 번 너는 슬펐냐? 뭐 할 정도로 충분히? Enough to call in sick. 병가를 낼 정도로 충분히. 이렇게.
우리가 병가낸 횟수는 어느 정도 기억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니네 아파가지고 결석한 횟수를 보면은 대충 알 수 있다고. 아니, 아파가지고 아니, 여기서 병가는 이제 슬퍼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파. 그래가지고 너 몇 번 학교 안 갔니? 딱 물어보면 세 번이요. 어, 그렇다면 너는 세 번 되게 슬펐던 거야. 이렇게 따진다는 거지. 구체적 질문. 이것은 prompt. 촉발합니다. 그래서 내가 prompt의 동의어를 써놓진 않았고 반의어 써놨는데, 야, 내가 밑에다 inhibit 써놨거든. inhibit? Inhibit 뜻이 뭐지? 막다, 금지하다, 억제하다 이런 의미야. 이런 것은 구체적 답변을 촉발합니다. 넘어갔어. 내가 좋아하는 similarly가 나왔다. Similarly는 항상 어떨 때 쓰는 거라고 했어? 같은 내용 두 번째 예야. 아까 병가 얘기 나왔으니까 다른 무언가가 나오지 않을까? 딱 similarly 자리야. 동의어는 likewise가 있다. Instead of asking people, 사람들한테 요구하는 것 대신에 평가하도록 how bad a procrastinator, 네가 얼마나 그들이 꾸물거리는 사람인지 게으른 사람인지 이렇게 말하는 것 대신에 그러면 뒤에 영환 뒤에 어떤 걸 물어보라고 하겠냐? 구체적으로 물어봐라. 물어봐라. 이렇게 구체적인 질문. How many of your utility bills? 얼마나 많이 너의 수도세, 전기세가 currently late 밀려 있냐? 지불하는데 뭐일지라도 you can afford 네가 감당할 수 있을지라도 돈 내는 것을. 그러니까 이게 게으름의 어떻게 보면 구체적인 단서잖아. 돈 낼 수 있는데 안 내? 이게 게으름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걸로 구체적으로 질문해. 그러니까 주제가 너무 쉬워. 구체적으로 물어라. Question, 질문은 that seek concrete response. 구체적인 반응을 추구하는 질문은 help make 도울 거야, 만드는 것을. 뭐를? 추상적 개념을 명확하게. 구체적인이라는 단어랑 추상적이라는 단어는 반대야. 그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또는 명확하게 만들어줄 거고 보장해 줄 거야. Consistency 너무 좋다. 일관성. 하람 consistency라는 단어는 일관성인데 반대말은 앞에다 뭐 붙이게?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물어본 거예요. in을 붙이면 반대말이야. Inconsistency는 비일관성이겠죠. From one study 한 연구로부터 또 다른 것까지. 그래가지고 그 요약본 봐봐. 내가 이렇게 친절하게 써놨는데. 자, asking specific.
이걸 차라리 이거 좀 문법적으로 specifically 이렇게 쓰면 좋을 뻔했는데 미안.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아, 야, 이거 미안하다. 이거 콤, 콤마를 빼야 됐는데 콤마가 있네. and로 써야 되는데 괜찮아. Asking specific and measurable questions. 그러니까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질문을 하는 것은 향상시킵니다. 정확도를 그리고 신뢰도를 데이터에. 뭐 있어서? 추상적 개념에 있어서 이게 되는 거죠. 알겠어?